그냥 로망의 직업 같아요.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어떡해.
재밌는데요?
시간이 없으니까 좀 빨리 해요.
네. 빨리 빨리 빨리. 네.
이게 하루 종일 이렇게 하다가는 손가락 잘렸어요?
아니, 아니. 안녕하세요. 저는 배우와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열여덟 살 박서연이라고 합니다.
꽃 좋아해요?
아, 저 꽃 완전 좋아해요. 촬영할 때 꽃을 들고 갈 정도?
아, 진짜요?
아, <laughs> 네.
어, 플로리스트 체험을 할 건데 사실 플로리스트 체험과 플로리스트 교육을 하는 국비 지원을 받아서 교육을 하는 곳을 섭외를 했습니다. 바로 뒤에 보이는
네, 얘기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이 직업 체험으로 온 꽃의 진심인 학생이고요.
네,
아, 촬영할 때 꽃을 들고 갈 정도?
네. 아,
그런 거.
어, 아, 꽃 좋아하시나 봐요?
<laughs> 아, 꽃
어,
네,
좋아해요.
아, 너무 다행이다.
자, 이제 꽃에 대한 이야기를 직접 한번 설명을 들어보고 직접 꽃도 꽃꽂이 같은 것도 한번 해보는 걸로
네네네.
아,
오늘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네.
여기는 그 플로리스트를 전문적으로 양성을 하는 교육기관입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저희는 경기도에서 유일하게 그 일반고 삼 학년 학생들이 플로리스트 위탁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교육기관이에요. 그래서 지금 뒤에도 어, 언니들이 거의 일 년 동안 플로리스트 위탁 교육을 받고 있어요.
음,
그래서 뭐 생화꽃도 만지고 조화꽃도 만들고 그 다음에 식물도 해요.
음.
뭐 웨딩이라든가 파티 이런 거 하면 해- 이벤트 행사 이런 거 있잖아요.
음.
뭐 꽃길도 만들고 이런 교육을 저희는 하고 있습니다.
그냥 로망의 직업 같아요.
아, <laughs> 어떡해.
<laughs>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이쁘고 막 인스타그램 사진 보면 맨날 이쁘고 막
어,
네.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플로리스트 하면은 이제 꽃집 촬영을 많이 하잖아요.
음,
그러면은 아 우아한 꽃에는 막 이쁘고
네, 맞죠.
음,
멋진 손님만 올 것 같지만 절대 그렇지 않아요. 술 취한 손님,
아, 아.
음, 맞아.
또 여자 혼자 있으니까 정말 진상 손님, 우리 아이가 졸업식 꽃다발이 필요해요.
네, 음, 음,
꽃다발을 샀어. 근데 다음날 환불해달래.
네네.
꽃다발을 가져와서. 그게 말이 되냐고.
사진만 찍은 거군요.
그쵸.
네, 그렇죠.
어.
사진만 찍고 다시. 그러니까 이런, 이런 사람들 고객 관리.
음,
그래도 이 직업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아, 근데 저는 로망의 직업이라 그래도 해보지 않을까요?
네.
어, 어, 대단한데요.
호되게 한번 혼구멍을 내봐요.
네. 네.
<laughs>
마음껏 부려먹어 주셔도 돼요.
가위, 가위가 필요합니다.
가위.
여기 있는 꽃에 그 물을 갖다가 이, 이 꽃을 빼고, 빼고 저쪽에 가서 물을 받아가지고 다시 다 이거 다 갈아야 돼.
아하. 음.
빼내고 물은 저쪽에 버리고 다시 갖고 오면 돼.
꽃을, 꽃을 빼내고.
응.
재밌는데요? <laughs> 아, 이 정도.
빨리빨리 해야지. 이게 천천히 하다가 삼 분이 걸려요.
아, 네! 올라가겠습니다.
자,
<laughs>
자, 잘하셨습니다. 오아시스를 이제 물에 담궈서 여기 개수대에 물을 받았으니까 여기에다가 저거를 넣어서 예, 담가주세요. 오아시스가 물을 흡수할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자, 그것도 담가주세요.
어, 금방금방 가라앉네요.
한 일 분 이상 기다리면 돼요.
아, 뭔가 짠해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물을 많이 먹고 있어서 꽃을 꽂으면 그 꽃이 물을 여기를 통해서 먹게 되는 거니까.
예, 재밌는데요?
재밌어요? <laughs> 지금 이거 튤립 저쪽에 보라색 여기, 여기다가 여기다가
벌써도 향기가. 우와!
이거
으악! 하나, 둘, 셋.
응. 아, 쉽지가 않습니다.
오! 가보겠습니다. 아.
아, 됐습니다. 여기 딱 꺼내가지고 줄기를 들고 학생들한테 나눠주는 거예요.
한 개씩 나눠주면 될까요?
응. 한 개씩 나눠줘. 빨리. 시간이 없으니까 좀 빨리 해요.
네, 빨리, 빨리, 빨리.
이게 하루 종일 이렇게 하다가는 뛰어다녀.
네. 네네네. 빨리 나눠줄게요.
손 떨리죠?
음.
원장님 너무 느린데요?
아, 이게 꽃이 꼬여있네. 왜, 왜 꼬였지? 네, 여기까지요?
꽃을 디자인할 수 있도록 하나씩 하나씩 해서.
끝! 나도 해보고 싶다. <laughs> 제가 해보고 싶은데요.
어, 아, 해보고 싶어요. <laughs> 어, 해볼 수 있도록 밖에 나가서 예, 예.
아, 진짜요? 바로 만들어 볼까요?
네.
놀라실 준비하세요.
그냥 한번 일단 해보세요. 어떻게 이제 설레는 마음으로 네, 일단 이렇게 구경.
네. 피디님, 저 잘할 것 같죠? <laughs> 또, 노랑, 노랑. 어, 노랑. 어, 안 되는데. 어, 어, <laughs> 어, 어.
빨리 손으로 갖고
휴지, 휴지, 휴지.
어떡해. 아, 어떡해. 빨리 닦아주세요. 그런 일이 있을 수는 있는데 어쨌든 조심해야지. 예. 많이 하죠. 손님이 왔을 때 꽃다발을 쌀 때 손님이 앞에서 보고 있으니까 엄청 손 떨려가지고 애들이 쏟고 막 난리예요.
아, 이게 긴장하니까.
난리.
음.
손도 그리고 손도 자르고 가위로.
손도 잘라요?
손을요?
네네, 손도 자르고 피가 나오고 그런데도 막 피가 철철 나는데도 그냥 하고 있으면 손님이 어, 오히려 더 얘기할 정도로 되게 많이 긴장하는 편이에요, 애들이.
플로리스트는 손가락 하나 정도 내어줘야 이제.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플로리스트가 손이 정말 장난 아니겠죠.
생각도 못한 거였는데. 쉽지 않네요, 피디님. <laughs> 이거 뭔가 떼야 될, 아니, 떼, 와. 선생님 어디 가셨지? 선생님 도와주세요.
네?
손이 덜덜 떨려요.
손가락? 손가락 잘렸어요?
아니, 아니, 더 떨려요.
아, 손가락이 떨려서.
어, 네.
어, 이걸로 이렇게 잘했어, 잘했어요.
네, 잘하지 않았나요? 자, 잘했죠?
아, 이제 조금만 더 빼야지.
아, 영혼이 <laughs> 없으신 것 같은데. <laughs>
괜찮습니다.
아닌 것 같은데요?
오늘은 일단 본인이 마음대로 해보는 걸로 하는 거라서
예뻐요?
예쁩니다. 꽃은 꽃이기 때문에 포장해서 끈으로 묶어주면 돼요.
음. 이것만 이렇게 떼고.
네. 사전에 미리 다 잎을 제거했다면은 여기다 배열해놓고 포장지도 안 더러워지고,
와.
물도 안 없고요.
네, 그렇죠. 물도 안 흐르고.
찌릿.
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하면 되죠. 아까 방금 한 것처럼.
이렇게.
꽃을 포장하는 이유는 꽃을 우리가 맨살로 나가지 않는 것처럼 옷을 입고 밖에 나가고, 어, 예쁘게 코디해서 나가잖아요.
어. 네.
마찬가지로 꽃도
저는 어울리게 입혔나요?
어울리게, 어울리게, 네, 색깔 괜찮고요. 일단은 음.
완성!
자, 됐죠?
완성!
그러면 책상 위에 청소를.
자, 오늘 소연 학생 와서 오늘 체험했는데 어땠어요?
아, 솔직히 저는 이런 곳이 있는 줄 몰랐거든요. 이런 곳을 배울 수 있다는 게 되게 여러 학생들한테 기회 주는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고, 특히 약간 삼 학년, 고삼 때부터, 맞죠?
고삼, 일반, 아,
음,
고삼
일반 고삼.
맞아.
때부터 와서 아까 학생들 하는 거를 봤는데 다들 너무 자기 본인이 하고 싶은 걸 너무 행복하게 하는 게 보여서 꽃에 관심 있는 학생들이라면 충분히 와서 같이 이렇게 꽃 해보고 그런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오늘 저 서현 학생이 마지막에 이제 꽃을 저렇게 직접 포장을 했어요.
음.
그 꽃은 이제 버, 버리는 건가요?
짠! 아!
버리, 버리, 버리면 안 되죠, 이거.
피디님!
오늘 너무 수고하셨고 제가, 어, 꽃을 직접 만드는 것을 또 서연 학생한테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아, 진짜요? 아,
네, 어, 가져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수!
<laughs> 어, 고생하셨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소중히 이렇게 안고 가겠습니다.
네, 고생 많이 했습니다.
네.
네.
자, 오늘 서현 양 오늘 고생했으니까 자, 저희가 오만 원을
아. 와.
아,
상금을 드리겠습니다.
어, 네.
네.
<laughs>
자,
저희는 노동법을 규제하고 있기 때문에
네.
감사합니다.
청소년 분들에게는 여덟 시간 일을 시키지 않습니다.
그래머시 플라워 학원.
좋습니다.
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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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네, 저 그 전에 화장실 한 번만 갔다 와도 될까요?
아, 네.
갔다 올게요. 빠르게 갔다 오겠습니다.
원장님 어떠세요? 지금 직업 체험하러 온 학생이 좀 일을 좀 잘 하는 편인가요?
지금 꽃에 대한 환상만 가지고 온 것 같은데 그냥 하다 보면은 힘들 거라는 거를 굉장히 많이 느낄 것 같아요.
음,
오늘 아마 첫날이라서 쉽지는 않을 겁니다, 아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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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지금 <laughs> 힘들다고 얘기할 것 같은데.
야, 진짜 재밌는데? 나 이거 해야 되나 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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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피디님 왜 여기 계세요? <laughs> 아, 화장실 갔죠? 아, 네? 아, 아, 빨리 가요. <laughs> 빨리 가요.